여러분, 다시 돌아온 Korean Defence Hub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대한민국 육군이 오랜 기간 신뢰하며 운용해온 대표적인 대전차 미사일, 바로 비지엠 칠십일 이 TOW 이에이에 대해 심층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이 무기는 단순한 구형 시스템이 아니라 여전히 한국 지상 전력의 중요한 핵심 전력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실제 전장에서도 강력한 성능을 입증한 전천후 대전차 미사일입니다. 오늘은 그 성능, 실제 운용 환경, 한국군에서의 활용도, 그리고 가격까지 모두 세세하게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먼저 TOW 이에이의 기본적인 정체부터 알아보면, 이 미사일은 미국 휴즈, 휴즈에서 개발되고 이후 레이시온, 레이테온에서 개량을 이어간 유선 유도 방식의 대전차 미사일 시스템입니다. 대한민국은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도입하여 장갑차, 헬기, 고정식 플랫폼 등 다양한 곳에서 활용해 왔습니다. 특히 비지엠 칠십일 이로 불리는 TOW 이에이 버전은 대전차 능력이 크게 향상된 파괴력을 갖추고 있어 케이 원 시리즈 전차와 케이 투 흑표 전차와 함께 한국 지상의 대전차 방어 체계를 구성하는 중요한 축입니다. TOW 이에이의 가장 큰 특징은 탠덤, 이 단 구조, 탄두입니다. 첫 번째 소형 탄두가 적 전차의 반응장갑, 에라를 먼저 폭파시키고 두 번째 메인 탄두가 본 장갑을 관통하는 방식입니다. 이로 인해 현대 전차들이 장착하고 있는 폭발 반응 장갑을 효과적으로 무력화할 수 있으며 최대 관통력은 약 구백 밀리미터 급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냉전기 전차는 물론 현재도 활발히 운용되는 티 칠십이, 티 팔십, 일부 삼 세대 전차까지도 타격 가능한 수준입니다. TOW 이에이는 SACLOS, 반자동 시선유도 방식을 사용합니다. 사수가 표적을 조준경으로 계속 조준하면 미사일은 발사 이후도 그 조준점을 따라가며 목표물을 타격합니다. 이 방식은 조준자의 숙련도에 따라 성능이 크게 좌우되지만 한국군의 훈련 환경에서는 충분히 높은 명중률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한국군의 실사격 훈련에서는 안정적인 유도 성능과 뛰어난 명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거리는 약 삼 점 칠오 킬로미터로 중거리에서 차량 진지 장갑 목표물을 무력화하기에 매우 적절합니다. 유선 유도 방식은 전자전 상황에서도 신뢰성이 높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전파 교란이 강해도 유도선 자체가 끊기지 않는 항명중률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도시전투나 산악지형이 많은 한반도 환경에 잘 맞습니다. 대한민국 육군은 이 TOW 이에이를 케이 이십 장갑차, 지상 고정 발사대, 그리고 일부 특수부대 운용 플랫폼에도 장착해 배치하고 있습니다.
산악형 지형이 많은 한국에서는 장거리 개활지 전투보다 산악이나 도시에서의 근중거리 교전 빈도가 높아 이런 중거리 대전차 미사일의 가치가 매우 큽니다. 특히 북한이 여전히 다수의 전차 전력을 보유하고 있고 다양한 기동 장비를 통해 남하할 수 있기 때문에 TOW 이에이는 전방 전선에서 매우 중요한 차단자 역할을 합니다. TOW 이에이 미사일은 단지 전차 파괴용이 아니라 벙커 건물 고정 진지 장갑 수송 차량 등 다양한 표적에 사용할 수 있는 범용 미사일입니다. 실제로 중동 지역에서는 건물 내부의 벙커나 중장갑 차량을 파괴하는 데 자주 사용되었고 전장에서의 실전 기록 또한 매우 풍부합니다. 이런 실전 데이터는 한국군에게 신뢰성과 운용 데이터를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발사 플랫폼의 안정성도 한몫합니다. TOW 시스템은 날씨에 대한 내성이 강해 비, 안개, 눈이 잦은 한반도 환경에서도 운용성이 뛰어납니다. 미사일 발사 시 후폭풍이 비교적 안정적이고 장갑차나 지상 플랫폼에서도 안전하게 사격할 수 있어 장병들의 실전 대응력을 높여줍니다. 이제 가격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TOW 이에이의 가격은 국가별 구매 조건과 계약 수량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국제 기준으로 미사일 한 발이 약 삼만 오천에서 오만 오천 달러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국이 대량 운용 및 장기 계약 방식으로 들여왔기 때문에 실제 단가는 이보다 더 낮을 가능성이 큽니다. 발사기 시스템, 발사대까지 포함하면 이십만 달러 이상까지도 갈 수 있지만 이미 한국군은 다수의 발사 플랫폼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미사일만 지속적으로 보충하는 구조입니다. 가격만 놓고 보면 최신형 대전차 미사일인 자블린보다 훨씬 저렴하면서 여전히 강력한 관통력을 제공하기 때문에 가성비 면에서 매우 우수한 무기로 평가됩니다. 물론 최신 top attack 기능은 없지만 TOW 이에이는 안정성과 명중률, 그리고 한국 지형에 맞는 운용성을 통해 여전히 현역으로 충분히 역할을 해내고 있습니다. 한국군은 앞으로도 일정 기간 TOW 이에이를 계속 운용할 것으로 보이며 동시에 국내 기술을 기반으로 하는 차세대 대전차 미사일 개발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의 전략 환경을 고려하면 TOW 이에이는 적 전차의 돌파를 억제하는 중요한 화력 자산이며 전방 기동대대와 보병여단의 필수 무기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비지엠 칠십일 TOW 이에이는 단순히 오래된 무기가 아니라 지금도 한국군의 탄탄한 방어력을 구성하는 핵심 대전차 무기입니다. 높은 신뢰성, 검증된 파괴력, 낮은 유지비, 그리고 한국 지형에 최적화된 운용성까지. 이런 이유로 TOW 이에이는 앞으로도 꽤 오랫동안 대한민국 지상군 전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Korean Defence Hub는 앞으로도 이런 대한민국의 방위산업 기술과 무기체계를 더욱 깊이 있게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